아, 네. <laughs> 와, 네, 박수 한번 부탁드려요. 네. <laughs> 아, 네. <laughs> 아, 네. <laughs> 아, 역시.
일단 저희는 여자기 때문에 여자만의 또 색다른 어, 통통 튀는 매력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어.
또 워낙 또 저희끼리 저희는 약간 뭉쳐야지 좀 강한 그룹이어서 저희들끼리 있어야지 좀 더 편안하게 또 재밌게 촬영을 잘 하기 때문에 어, 저희만의 어, 에이핑크만의 색깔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.
어.
네, 어, 아무래도 계절감도 차별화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.
어.
전 분들을 보니까 다 겨울, 봄 어, 이- 계절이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저희는 또 여름을 보내는 걸그룹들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저희는 사, 사실 지금 이렇게 어, 옷을 차려입고 있는 자체로도 굉장히 네, 어색해요.
이 거 네.
저희는 네.
불편한가요? <laughs>
<laughs> 저희는 약간 좀 편하게 입고 편하게 운동화 신고 이렇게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어, 그냥 저희 있는 그대로의 저희 나이대에 맞는 모습이 어, 보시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편한 그냥 옆집 여동생 같은 느낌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.
네. 음. 네. 네. 음. 네. 아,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?
저도
방송에 나가도 되나?
근데 <laughs> 어, 왜 저한테 마이크를 주죠?
네. 네, 윤보미 양인가 보죠? <laughs> 네.
아니, 그건 아니고, 아, 근데 저희 멤버 모두 다가 무대 위에서와는 좀 다른 모습들을 일 회부터 아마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
아. 아. 어. 네.
걸그룹이 이래도 되나? 이럴 정도로 어, 정말 탈탈하고 모든 멤버들이 다 그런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
다른 매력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다른 매력.
네.
알겠습니다.
에이핑크의 쇼타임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
지금까지 에이핑크였습니다.
아, 네.
핑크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